어르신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보행을 L-003 성인용 보행기. 견고한 바퀴와 스틸 재질로 만들어져 있으며
레버 타입의 주차 브레이크 기능이 있어 잠시 앉아서 안전하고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.
10kg까지 적재 가능한 튼튼하고 넓은 수납 공간이 의자 부분에 구성되어 있고요. 체형에 맞게 높이 조절까지 가능합니다.
사용 후 보관 시 뒤 양쪽에 있는 노란색 레버를 올리고 한 손으로는 보행기 손잡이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 시트를 잡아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합니다.
사용하지 않을 땐 편리하고 간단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. 안전하고 편안한 보행을 선물하세요.